안녕하세요, 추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요, 엡손의 스캐너 DS-570W입니다. 고속 스캔과 양면 스캔이 가능한 제품인데요. 보시다시피 아주 컴팩트한 크기의 스캐너입니다. 제가 일반 복합기를 이용해서 스캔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전용 스캐너만을 구입해 본 건 처음이에요. 그런 이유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, 집에 책들도 많이 쌓여 있는데 제가 지금 이런 책들은 이북으로 만들어서 볼 수도 있고, 그리고 옛날 물건들을 못 버리고 있는데 이렇게 일기장들도 지금 아직까지 가지고 있어요. 근데 버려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그냥 버리기엔 너무 아깝고 스캔을 해가지고 보관을 하려고 했는데 일반 평판 스캐너에다가 한 장 한 장 스캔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단면 35매, 양면 70매를 스캔할 수 있는 스캐너입니다. 한번 볼게요. 직접 스캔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스캐너 보시다시피 이렇게 급지 트레이가 있고요. 급지 트레이도 접을 수가 있고, 이렇게 배지 트레이도 이렇게 있습니다. 접혀져 있고, 여기 보면 NFC 태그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, 이제 전면부에는 버튼들이 나와 있고요. 일단 제가 해볼 거는 일기장들을 한번 직접 스캔을 해볼 거예요. 일기장을 스캔을 해볼 건데, 원래 이런 책들을 제본된 걸 스캔하려면은 작도를 사서 잘라야 되는데, 작도도 사다 놓으면 짐이 될 것 같고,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은 대부분 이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일기장 같은 거나 강의 자료 같은 것들을 한번 스캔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뜯어볼게요. 일기장을 다 뜯었습니다. 일단 제 전원부터 한번 켜볼게요. NFC 태그 한 번만 찍으면은 이렇게 스캐너를 자동으로 검색을 하거든요. 검색을 해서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, 근데 이게 연필로 쓴 걸 스캔해서 그런지 결과물이 흐리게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냥 인쇄한 거를 스캔했을 때는 상당히 깔끔하게 스캔이 되었는데요. 연필을 한 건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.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앱으로 스캔하는 데는 뭐 문제는 없는데 좀 설정 같은 게 제한적이라서 저렇게 연필로 쓴 거는 스캔이 잘 안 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엡손 스캔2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PC에서 설정을 다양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. 뭐 이미지 옵션이나 뭐 밝기 대비 감마, 뭐 펀치 구멍 제거, 뭐 다양한 옵션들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. 찾아보니까 뭐 연필로 스케치한 거 같은 거 스캔하시는 분들 보니까 뭐 대비를 조금 낮춰서 스캔하면은 깔끔하게 스캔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대비를 조금 낮춰본 다음에 PC에서 다시 스캔을 해봤습니다. 일기장 스캔한 결과물인데요. 이번엔 좀 깔끔하게 잘 스캔이 되었습니다. 94년도의 일기장을 깔끔하게 스캔을 했네요. 만족스럽습니다. 다음은 신분증과 같은 플라스틱 카드를 스캔을 해봤는데요. 좀 두께가 있는 플라스틱 카드도 순식간에 양면 스캔이 잘 됩니다. 물론 뭐 명함 같은 것도 금방 스캔할 수가 있습니다. DS570W를 제가 써보니까요, 뭐 크기도 작고 뭐 책상 위에 올려놔도 부담없는 크기에 강의 자료나 뭐 교과나 서류 같은 거를 깔끔하게 스캔을 할 수 있는 제품 같습니다. 빨리 스캔할거 스캔하고 버리면은 집안도 정리되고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